셰프의 선물 여름기획 제주 애월에서 마음에 붙이는 반창고. 네, 촉촉히 내리는 비를 맞으며 돌담길을 따라 주인공을 만나러 갑니다.
계세요? 계십니까? 어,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셰프의 선물 신청하셨죠?
예, 예. 어머니가 마음이 좀 편치 않으셔가지고 음식이 잘 소화도 안 되시고 입맛이 좀 많이 떨어지셨어요.
아,
여섯 시 내 고향 워낙 팬이셔서 셰프의 선물 보고 한번 음식 나오는 거 보고 저거는 한번 먹고 싶네 그런 말씀을 하신 기억이 있어가지고 제가 신청을 해드렸는데 어머니 아버지 좋아하시는 선 셰프님 오셨습니다.
네. 아유, 안녕하세요. 아버님. 아유, 반갑습니다.
복삭 속아수다게
아, 예. 아유, 제주말로 폭삭 속았수다게.
복삭 속아수다게.
아, 진짜 제가 진짜 제주에 여기 왔구나.
예. 막 반갑수다게 영포난.
실감이 나네요. 네네네.
예. 양 텔레비전 자꾸 방수게.
아. 아, 요즘 통 입맛도 없으시고 진지도 잘 못 잡수시고 한다고 얘기 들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막내딸이 아파서 병원에 있어요. 그죠? 신경 쓰다 보니까 입맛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또 손자들 사는 데랑 또 청소도 해주고 하다 보나 힘이 들어 딸려가지고.
아,
막내딸이 작년, 재작년 삼월 이십오일 날 저녁 여덟 시쯤에 횡단보도 건너다가 저, 사, 저 갑자기 쳐버렸어.
네네. 네네.
그래가지고 지금, 지금도 지금, 지금도 병원에 있어요, 지금.
어머머머.
그래가지고 지금 심정이 좀 아주 좀 괴로운 시, 심정이지.
네, 딸이 하루빨리 건강하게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으로요. 어머니가 매일 빼놓지 않고 하시는 일이 있는데요.
아니, 어머니 여기 또 무슨 방이 있어요?
예, 여기 작은 딸 임시 여기서 살았어요. 여기 창고인데 방 꾸며가지고 살다가 이거 작은 딸 애들이에요.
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손주들과 작은 딸이 이 방에서요, 복작복작 이야기 나누던 모습을 그리면서 어머니는 오늘도요, 바닥을 쓸고 닦습니다.
아이고 다리여, 아이고 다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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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지켜, 아이고 허리도 아프고.
아무리 힘들어도 방 청소는 꼭 빼놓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아니, 아버님 우체국에서 근무하셨네요.
예, 예.
아니, 근데 이건 어, 무슨 앨범이에요?
아, 그, 저거는 우리 그 큰딸의 아들, 서울대학교 그, 저, 저, 졸업 맡을 때, 우리가 아들 하나, 딸 서, 서인데, 다 그래도 대학까지 다 보냈어요.
사남매를 다 대학 보내셨어요?
예, 예.
옛날에 태어나가지고요 학교를 못 다녔어요.
네.
그게 한이 돼가지고 자식이라도 학교라도 시켜서 남한테 뭐 되지 말라고 해서 보내긴 보낸 거예요.
아. 야, 이 흑백 사진 설마?
이거는 내가 그때 결혼하기 전에 약혼할 때,
예. 와, 완전 선남 선녀셨네.
예, 예.
처녀 때는 진, 진, 진짜로 이, 이쁘더라고. <laughs> 어떤 때, 내 부부 싸움 할 때는 너 얼굴 보면 쟤되냐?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긴 했어.
이 공격이 아닌데.
아이고 창피하게 싫어.
깨알 자랑이죠.
<laughs> 네, 우체국에서 밭에서 힘들게 번 돈으로요, 부모님은 자식들에게 한없이 베풀어 주셨는데요. 딸은 두 분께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고 싶지만 그렇지 못한 것 같아 마음이 더 쓰인답니다.
셰프님, 여기 와서 잠깐 냉장고 좀 보여드릴게요.
네. 아니, 뭐 냉장고에 고구마하고 달걀만 있어요.
왜요?
저렇게 안에도 많이 있죠. 저렇게 막.
저 다 달걀인 거예요?
예.
달걀이 이만큼.
그거 제 주식이에요.
아유, 그렇게 드시면 어떡해요? 아유.
밥이 입에 안 맞아서 맛이 없어가지고요. 안 넘어가요, 잘.
하루에 두 끼는 에, 할머니 먹기 때문에 나도 같이 먹어주고 또 그래요. <laughs>
아니, 한 끼도 아니고 어떻게 두 끼나 이렇게 갈라고
아, 식사를 잘 하셔야 하는데.
세 끼도 먹을 수 있어요.
고구마를.
<laughs> 매일 그것만 먹어도 살 수 있어요. 그래도
아이고, 몸이 그냥 어떡해요.
그래도 밥은 한 끼 먹어야 되겠다 해서 밥 한 끼 먹는 거예요. <laughs>
네, 그대로 이래, 이날만큼은요, 제가 왔다고 옥동구이에 모래까지 한상 가득 제주밥상을 차려주셨습니다.
아니, 아니 뭐, 뭐 이렇게 많이 하세요?
아, 오늘 셰프님 덕분에 잔치하는 거예요. <laughs>
아이고, 아니, 제가 대접해드려야 되는데 이거 무슨 무슨 제주도의 모든 재료를 한 상을 딱, 딱
아.
이야.
차려놓은 것 같아요.
어, 가득 차려주셨네.
아, 고생이.
와, 지금 생각해도 그냥 침이 <laughs> 꿀꿀
예, 맛.
흑돼지.
넘어가네요.
먹을만 하고 와. 아이고, 고맙습니다. 맞춰주면. <laughs>
네, 두 분에게도 맛 좋은 음식을 하영 만들어드려야겠죠.
우리 이 바닥에서 나는 다 좋아해 맛이 아무거나도.
아, 바당 재료는 다 좋아하는 거예요.
예. 예, 다 좋아해 맛이.
제가 오랜만에 배 타고 제가 제주 앞바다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예. 아이고.
네, 싱싱한 재료를 구하기 위해 서귀포 항으로 나가봤는데요. 함께 바닥 낚시에 나선 선장님과 저 사이에 특별한 인연이 있었더라고요.
저희가 한라산이에요.
와. 저 멀미하시면은
멋있죠?
예.
저기 약 있어요. 약 드시든가.
저 해군 출신입니다.
에이, 해군 출신인데요. 예.
아유. 내가 내가 해군 출신인데. 내가 해군 출신인데.
아,
아, 진짜?
어, 정말 깜짝 놀랐어요.
선장님도.
<laughs>
아, 필승!
아, 예, 필승. 아, 진짜 반갑네.
네, 해군의 낚시 실력을 증명해 보일 시간이죠. 정방폭포의 시원한 절경을 바라보면서요, 바닷속 보물 낚기에 도전했습니다.
어, 좋다.
어째 올라온다.
어, 벌써 잡혔어요?
네, 넣자마자 그냥
야, 우럭 올라왔다 바로.
우와, 올라온다!
쭉쭉 올라왔습니다.
뭐예요?
이야, 어, 느낌이 있어. 어, 우럭 같아요. 어, 느낌. 와! <laughs> 야, 이게 바로 제주도 우럭입니다. <laughs> 우리 해군 출신 맞습니다.
하이파이!
하이파.
오! 어, 원래 우럭이 보통 회색빛이나 검은색이잖아요.
아, 어. 그렇지.
왜 이렇게 빨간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이 제주도 우럭은 이제 황우럭이라고 하죠. 황우럭.
아, 황우럭.
어. 아, 할머니가 얘기할 때
어, 쏨뱅이.
네네.
이거를 예, 푹 구워가지고 쌀 놓고 이제 죽을 쓰는 거야.
음. 아, 그래요?
뼈를 우려내가지고. 그러면은 우리가 요즘 뭐예요?
음.
이제 칼슘을 보충하는 게 있죠. 이 우럭만큼 좋은 게 없다고 했어요. 팍 크게 차들어가.
잡았다!
야, 우럭이다.
와!
와, 우와, 우럭.
오호호! 와, 우럭이다!
야, 야.
이야! 와!
어우, 쭉쭉 올라오더라고요.
자, 각자, 어, 저 뿌렸다. 어, 빨리 가만.
오, 오, 대감.
네, 일 타 이 피. <laughs>
야, 일타 이피! 우리는 해군이다. 바다의 방패.
아유, 다시 보니까 창피하네요.
죽어도 또 죽어도 겨레와 나라.
<laughs>
야.
네, 해군의 정신으로 임한 덕분일까요? 싱싱한 생선을 한 상자 가득 잡았으니까요. 이제 요리로 맛있게 만들어 볼 차례인데요. 제주바다 용왕도 부러워할 귀한 보물로 상을 가득 채워봤습니다. 다 제주산입니다.
자, 첫 번째 셰프의 선물은요, 우럭 보양 어죽입니다.
네.
이 황우럭으로 푹 구워가지고 죽을 먹으면 없던 기운도 불끈 난다고.
아, 해군 선배님이 말씀해 주셨죠.
아, 예, 우리 엄마한테 딱이겠네요.
네.
예.
아유, 그럼요. <laughs>
네, 먼저 솜뱅이를 깨끗이 손질해서 살을 발라내고요.
비린내도 좀 잡고 고소한 맛을 나오기 위해서 약간 이거를 센 불에 볶아줍니다.
구운 솜뱅이 머리와 뼈로 육수를 진하게 우려냅니다. 참기름에 달달 볶은 쌀에 솜뱅이 육수를 붓고요. 다진 채소를 곁들여 푹 끓여내면 완성! 제주 바다가 선물한 최고의 보양식 솜뱅이 죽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어머님이 좋아하시는 해물탕 준비했습니다.
예. 아, 해물탕 어머니 좋아하세요.
<laughs> 네.
예.
네, 활문어를 물에 삶아내고요.
빼주세요.
그 육수에
꽃게 맛있겠다.
꽃게, 풀소라, 새우 등 각종 해산물을 넣고 끓여내기만 하면요. 한 그릇에 바다의 모든 맛과 향이 다 담겨있는 해물탕이 완성이 됩니다. 맑게 끓여서 더 시원하고 맛있겠죠?
우와.
네, 어머니 식사 좀 하시라고 지금부터 전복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사 대 일 대 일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사 대
물, 간장, 맛술.
예.
네, 저건 꼭 따라해보세요. 자, 여기에 생강 마늘을 덜어 넣고 오 분만 끓이면요. 맛있는 간장을 만들 수 있고요.
맛있어져라.
네, 껍질째 삶은 전복에 간장만 부어 두기만 하면 끝!
맛있어져라.
보관하실 때는요, 위생팩을 덮어주시면 간장이 윗면도 잘 배겠죠.
음.
더 확실하게 할 거면요, 접시를
눌러준다.
아, 누름돌처럼.
위에다 놓고 눌러주시면 완벽합니다.
네, 꿀팁입니다. 기억하세요.
간단하면서 영양도 좋고 밥맛도 돋구고 최고입니다, 최고.
아유, 그럼요. 아유.
네, 간장에 밥을 슥슥 비벼서 전복과 함께 먹으면요, 밥 한 그릇은 뚝딱입니다. 자, 여기에 자꾸만 손이 가는 짭짤한 자리돔 조림도 만들었고요. 제주하면 제주 한치죠. 여름하면 한치고요. 싱싱한 한치로 한치회를 썰어봤습니다. 자, 쏨뱅이 놀래기까지 싱싱하고 쫄깃한 맛을 안 볼 수 없겠죠. 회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아이고, 예.
아이고, 막 잘 쳐주신 게야. 아이고, 맛 좋다게.
야.
아이고.
상보다 생신상보다 더 크네요.
고맙다.
선생님이 해물 좋아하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해물탕 맛있게 끓여드렸어요.
예.
<laughs> 힘쓰지 마세요.
야, 이거, 이거,
아이고, 맛 좋다. 시원한 게.
어머니 기운 팍팍 나시라고 제가 황으로 콕 고아가지고 죽도 끓였어요.
예.
한번 드셔보세요.
좋네요.
<laughs>
아이고, 맛 좋다. 배지가 배지가 하나다. 아이고, 그냥 맛 좋은 거 보면 힘내. 어딜 강 멋을 해놓고 게. 한라 해내강 낭이라도 강 뛰어와 타임 거다. 아유, 맛 좋다.
음.
어머니 식사 잘 못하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 전복장 담아왔습니다.
예.
입맛 돋우시라고 하니까 맛있게 천천히 잘 씹어서 드셔봐요.
아이고, 맛 좋다. 이거 안 먹으나 먹으나 진짜 잘 좀 맞추는 거요.
레시피 받았으니까 제가 해드릴게요.
응. 예.
<laughs>
아이고, 맛 좋다.
네, 레시피도 챙겨드렸습니다.
입에서 살살 녹네요.
아유, 이제 고구마하고 계란만 안 드실 거죠?
예, 예. 덕분에 이제 입맛 들어오면 아이고, 아이고, 참, 지술 조수다, 영 맛 좋고 맨들아.
셰프님 때문에 제 고민이 해결된 것 같아요. 어머니가 이렇게 맛있게 드시니까 그동안 걱정했던 마음도 쑥 좀 가라앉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잘 드시대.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아유.
큰 떨도 최고! 셰프님은 두 개도 최고! <laughs>
네, 두 분의 마음속 아픔이 모두 씻은 듯이 낫기를요. 자식들 걱정이랑 마시고 고향 제주에서 오래오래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행복하세요.
그 정도로도 괜찮.